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마이크 꺼졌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. 예, 아까 마이크, 꺼, 마이크를 끄고 제가 <laughs> 그냥 할 때가 있거든요. 조금 레전드. 이게 사실 빨리 가는 게 목적이거든요. <laughs> 먹는 게 목적이 아니라. 늦게 가면은 못 깨기 때문에. 아, 안 돼! 아. 도단탄? 아, 안 돼. 시간이 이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? 다 왔다. 일단. 근데 왜 오스트레일리아예요? <laughs> 오스트레일리아 펭귄인가요? 오! 못 먹었어. 아. 반짝이는 깃발을 먹어야지 빨리 깰 수 있는데. 아, 뭐하냐. 약간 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. 뭐, 지멋대로 가. 무슨 얘기하는 거야? 도단탄이 뭐야? 아, 못 먹었어 또. 아, 아, 뭐. 아, 이거 먹기 힘들죠? <laughs> 깃발을 먹는다고 시간이 올라가진 않는 것 같은데? 오케이. <clears throat> 깼네요. 아, 프랑스. 이것도 끝판왕 본 적이 없어. <laughs> 탱탱볼이요? 끝판왕 본 적이 없어, 이것도. 음...
아, 어려워. 아니, 게임은 그냥 단순한데 어려워. 어떻게 보면 이거 레이싱 게임이죠? 사실상. 그죠? 사실상 레이싱 게임이죠? 요즘 좀 카이도 배틀 투 한번 사보고 싶던데 너무 비싸네요. 그거 보고 이니셜 D도 좀 해보고 싶은데. 대나무 헬리콥터. <laughs> 사실상 레이싱 게임인 남극탐험. 아, 이제, 이제 알았다. 이게 레이싱 게임이란 걸 이제 알았네. 생각해보니까 이거 레이싱 게임이었어. 히킨이야? <laughs> 또 오스트레일리아네? 나 이제 알았네. 이 장르 이제 알았다. <laughs> 이게 레이싱 게임이었어. 세상에. 아틀란티카? 이거는 리메이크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남극탐험은 버린 걸까요? <laughs> 남극탐험 후속작은 있는데 리메이크가 안 나왔더라고. 보통 옛날 게임 다 리메이크 내는데 역시 코나미는 예, 장사 더럽게 못하는군요. 남극탐험도 이것도 리메이크 해주면은 사람들 좀 많이 살 것 같은데. 네, 이니셜 D 재밌죠. 애니메이션 한번 보려고요. 예, 재밌다 그래가지고. 아, 펭귄 표정 바뀌면 다 한 거예요? 예. 여러분 구독은 다 하셨죠? <laughs> 아, 먹어야 돼. 음악 하나는 진짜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음악이 남극탐험이죠. 아, 생선 먹어야 되는데, 씨. 오케이. 아, 아, 깃발을 못 먹어. 예, 코나미는 이제 망했어요. <laughs> 오, 오, 맞다. 뉴질랜드네. 근데 코나미 요새 정신을 차리려고 하는 건지 사일런트 힐 리메이크, 투를 리메이크 한다고 하던데. 근데 잘, 그게 캡콤 따라하는 것 같은데 잘 될까? 캡콤이야 뭐 바이오하자드 세븐으로 이제 반등해가지고 계속 이제 갓콤이 되고 있는데 코나미 늦은 것 같아요. 예. 제가 봐도 그래요. 옛날 진짜 코나미 엄청 좋아했는데 지금 하는 짓 보면은 막 지역락 꺼놓고 아 너무 싫어 진짜. 장사도 못하고 애들이 그냥, 그냥 망했으면 좋겠어. 가끔 보면. <laughs> 되게 좋아하던 회사였는데 코지마 감독도 보내버리고, 메탈기어 솔리드 팬인데 씨, 코지마 감독도 보내버려가지고 지금 사실 개발 인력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. 사일런트 힐도 솔직히 거의 망해가는 수준이었는데 뭐 리메이크를 한다고 하는데 과연 잘 될까요? 아, 못 먹었네. 씨. 또 보고 싶은 게임 있으면 얘기해주세요. 아, 없으면은 제가 한번 찾아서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왜 제가 고전 게임 할 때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이. <laughs> 어, 어, 깼네? 그렇죠. 바세븐이 히트를 못했다면 캡콤도 나락으로 갈 뻔했습니다. 이거 뭐야? 어, 펭귄 마크. 오, 펭귄 웃는다. 오, 뭐야? 웃었어.